왔습니다. 은덕입니다. 오늘 살펴볼 모형은 메가하우스의 Precious Gem 시리즈로 발매한 신 에반게리온 극장판 아스카와 마리입니다. 아스카와 마리는 인기 순위가 극명하게 갈려서 제품화 순서가 항상 아스카가 먼저였는데요. 이번에는 사이좋게 서로 붙어있는 제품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물론 가격도 2배가 되어서 국내 샵 가격이 47만 8천원이지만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둘을 동시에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은데요. 과연 제품의 퀄리티는 어떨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럼 개봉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은 본체와 마리의 추가 헤드, 그리고 아스카의 무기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삼다수와 비교해보면 이 정도 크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크기는 지금까지 발매했던 잼 시리즈와 비슷해서 좀 작아 보이긴 하지만 도색의 품질은 역시 최상급이었습니다. 제품의 전체적인 외형은 피용덩이 베이스 위에 코어화된 돌덩이가 올려져 있고 그 위로 본체가 올려져 있는 형태인데요. 피용덩이는 표면의 형태를 일렁거리듯이 묘사하여 입체적으로 표현하였고 돌덩이의 도색 역시 표면의 디테일과 질감 도색으로 진짜 돌덩이의 느낌이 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무기의 디테일은 작중 등장했던 무기의 외형과 동일한데요. 아스카의 2호기는 쌍수 무기를 자주 쓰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이 무기 역시 분리되어 쌍검으로 쓸 수가 있지만 여기에서는 분리가 되지는 않습니다. 저는 에바 파일럿은 에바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이진 않았는데요. 에바 파일럿이 에바 무기를 들고 있는 부분에서 의아해하시는 분들에게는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만 그런 걸 떠나서 메가하우스답게 소품의 완성도는 매우 높습니다. 본체를 살펴보면 몸체는 두 캐릭터 모두 심심도 다이브용 내야 플러그 슈트를 입고 있으며 제작 코멘트에서는 아스카의 용맹함과 마리의 사랑스러움을 동시에 표현했다고 하는데요. 용맹하게 표현했다는 아스카의 포징은 작중 등장했던 무기를 들고 역동감이 느껴지게 뒤를 돌아보는 모습으로 몸선을 강조한 느낌이고, 마리는 코어화된 바위 위에 앉아 아스카의 오른다리를 살짝 안으며 기대고 있는 모습으로 성숙한 여성의 느낌으로 보이는데요. 작중 표현으로는 마리가 아스카를 받쳐주는 캐릭터로 보이기 때문에 조형사의 해석도 그러한 느낌으로 해석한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제 디테일을 살펴보면 플러그 슈츠의 묘사는 다른 제품들과 크게 다르진 않아 보이는데요. 이번에도 장발레이처럼 발바닥의 묘사가 안 되어 있습니다. 비교적 발바닥이 잘 보였던 검은 레이는 표현이 잘 되어 있는데 장발레이에 이어서 이 제품도 안 해주는 걸 보면 발바닥이 잘 보이지 않는 이상은 표현해줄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요. 아예 안 보인다면 당연히 이게 맞겠지만 살짝 보이는데도 표현을 안 해줬다는 건 매우 아쉽습니다. 하지만 그 이외에는 단점이라고 할 만한 부분이 제 눈에는 보이지 않았는데요. 그럼 가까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발을 살펴보면 시그니처 색상으로 발바닥과 발 뒤꿈치 부분에 메탈릭 도장이 되어 있고, 발목은 두 캐릭터 모두 복사뼈나 발목 뒤의 주름, 그리고 발등의 미세한 디테일이 보였고, 무릎의 앞뒤 표현이나 허벅지의 넓적다리 근육과 햄스트링 쪽에도 미묘한 디테일이 느껴졌습니다. 허벅지에는 등에서 나와 둔부를 지나 허벅지까지 검은 라인이 깔끔하게 도색이 되어 있고, 섬세한 복부의 디테일과 고관에서 옆구리를 지나 등 뒤로 이어져 있는 그레이 라인 역시 깔끔한 도색으로 디테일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흉부 쪽에는 서로의 시그니처 색상이 메탈릭 도장으로 상체를 감싸면서 등 쪽까지 숫자로 멋지게 표현이 되어 있으며, 손가락의 디테일도 매우 좋은 편이며, 팔을 분리하여 자세히 보여드리면 팔 부분의 근육 표현들이 제품이 작음에도 대단히 섬세한데요. 흰색 특성상 잘 안 보이지만 이런 식으로 전신의 근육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두 캐릭터는 같은 흰색 플러그 슈츠 복장으로 비슷한 부분이 많았지만 몸매만큼은 두 캐릭터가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마리가 좀 더 성숙한 몸이라 그런지 아스카보다 가슴과 엉덩이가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 조형에서도 미묘하게 비슷하지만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둘 다 푸른색 계열의 눈동자를 하고 있지만 아스카는 안대를, 마리는 안경을 쓰고 있고, 디자인은 다르지만 머리띠처럼 에바와의 싱크로 장비를 하고 있고, 머리도 둘 다 양갈래 머리를 하고 있지만 아스카는 한 올 한 올 디테일하게 묘사되어 화려하면서도 풍성한 금발이 휘날리는 디테일로 되어 있고, 마리의 머리는 상대적으로 차분하면서 안정적으로 등에 딱 붙어 있는데요. 이처럼 두 캐릭터는 많은 부분이 의도적으로 매우 유사하게 보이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리의 교체 파츠를 살펴보면 외형은 완전 동일하지만 안경 렌즈가 있는데요. 안경 렌즈 때문에 추가 헤드를 넣어주는 게 정말 이상해 보일 수는 있지만 마리의 캐릭터 자체가 안경을 통해 시선을 가리는 연출을 많이 사용하였기 때문에 설정 고증을 위해 넣어줬다고 생각합니다만 안경의 디테일이 약간은 다르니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Precious Gem 시리즈 신 에반게리온 아스카와 마리를 살펴봤는데요. 스케일이 크지 않음에도 두 명의 캐릭터가 합쳐져 있는 형태라 가격대가 상당히 높지만 준수한 디테일과 훌륭한 마감을 보여주고 있으며 제가 보기에는 과한 표현을 하지 않고 작중 이미지에 최대한 근접하게 만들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메가하우스 제품들이 곧잘 프리미엄이 붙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도 프리미엄이 붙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어떻게 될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은덕이었습니다.